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LCT 3형식 기어박스에 FET 회로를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네. 아, 그,
이게 이번에 제프트론에서 온 체코제 마이크로 FET2거든요.
네. 네.
정말 손톱보다 더,
아, 그 초소형 그건가요?
예, 손톱보다도 더 작은 것 같아요.
음,
보니까 면적은요. 작으니까 잊어버리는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장착 위치는
네.
타미야 잭 바로 직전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예, 뭐 물어보실 거 있어요?
음. 아니요. 저게 작아가지고 확실히 어디 달아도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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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와.
일단은 장착에 앞서서
네. 네.
분리하는데, 3형식은 기어 박스를 다 뜯지 않고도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 뭐 혹시 접점 부분이 노출돼 있나요?
예, 예,
아, 확실히 노출이 돼 있네요.
예.
그럼 그 부위를 떼어내고 신호선을 연결하는 건가요? 아니면, 아, 떼어내고요.
떼어내고요. 예. 이제 깔끔하게 제거하는 게 중요한데, 예.
그렇죠.
칼로 그은 다음에
네.
어차피 전선은 이거 없앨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 어차피 신호선만 가면 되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전선은 이제 새로 쓸 거예요.
네.
인펜트리째로요.
아, 그 전용으로 쓰시는 그 50가닥.
예. 예. 50심, 예, 50가닥짜리요. 테프론선.
아,
LCT, VFC 중국제는 30심을 써요, 보통.
이게 가닥수가 많은 게 좋죠?
예, 가닥수가 많을수록 전류가 많이 흘러죠, 순간적으로.
아, 그 간혹 가다가 배선을 어떤 걸로 바꾸면 좋나요?
예. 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그러면 가닥수가 50선 정도 되는 거를 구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겠네요.
예, 50심 정도가 기아 박스에도 잘 들어가고, 그리고 테프론 선을 쓰시면 더 좋아요.
네. 네.
피복은 질기고 얇은데 안에 있는 전선 가닥은 많아요.
음, 아,
이 정도 두께에 50심 대단한 거거든요.
네. 와, 그렇죠. 아, 거의 뭐, 점인데요, 점?
스트리퍼는 1.3으로 이제 뜯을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정말로 <laughs> 이게 50가닥이 들어있어요. 실제로 세보면, 예, 예,
아, 그냥 점 찍혀 있는데요? <laughs> 근데, 와, 그럼 한 가닥씩 엄청 얇은 건데요?
예.
와,
전류가 선에 외피로 흐른다고 하죠. 물은 관으로 흐르고,
네. 네. 음.
납으로 뜯어내시고, 원래 있었던 거는,
와, 확실히 2형식보다 3형식이 편리한 게 좀 많네요.
예.
설명서를 제가 펼치고 할게요.
네.
그리고 회로에 보시면
네.
자세히 보시면 잘 돼 있어요.
잘.
배터리, 모터, 마이너스, 또 이건 신호, S는 신호, 모터, 얘는 뭘까요?
아, 네.
배터리네요.
아.
예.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은 저거 펼쳐놓고 무조건 하는 게 좋겠네요.
예. 예. 그리고 아까 그 위치가 딱 타미야 잭 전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이 선이
이거는 뭔데 이렇게 얇나요?
신호선이에요.
와. 신호선도 얇을수록 좋은 건가요?
예.
음.
신호선을 얇아야 신호가 이제 확실하게 전달이 된다네요. 페이스트를 묻히고 납땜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이 전에 혹시라도 까먹을지 모르니까 수축 튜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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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뭐 색깔은 상관없는 거죠?
예, 어차피 둘 다 신호니까요. 먼저 넣어놓고 나중에 해도 되긴 하거든요.
그렇죠. 네, 한 번씩 저도 까먹고 그냥 딴 데를 납땜해 버리더라고요.
예, 페이스트를 바르시고 땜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네.
예, 됐죠?
아, 네.
그리고 이제 그 선 길이는 이제 보통 여기를 와서 바로 위로 올라가거든요.
네. 네.
그러면 딱 이 정도 위치 있죠.
네.
이만큼을 할 거예요.
아, 조금 약간은 더 넉넉하게 해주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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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다고 좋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하나는 좀 더 길게 할 거예요, 살짝. 왜냐면 중간에 플러스에다 플러치를 시키라고 하잖아요. 신호선 하나는 한쪽은 플러치 시키는 건데, 예전에 이거 갈비 때가 지금 한번 먹을 뻔했어요, 저.
네. <laughs>
하나는 살짝 길게 할 거예요.
살짝 더 길게요.
예. 왜냐하면 바로 플러치 시키는 대신 타미야 잭으로 바로 갈 거거든요. 두 개를 길이를 재서 한 이 정도 하면 되겠네요.
아,
일단은 잘라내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길게는 하진 않네요.
예. 그리고 수축포를 이제 싸기 위해서 이제 잘 벌리고 누르고 막 밀면서 이제 틈으로, 예,
네. 아, 그 틈으로, 그러니까 잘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밀어주는 거네요.
예, 예. 그리고 라이터를 써도 되는데 담배 피시는 분들은, 전 담배를 안 피거든요.
네. 네.
술, 담배를 안 하기 때문에.
근데 라이터로 하면 신호선이 탈 것 같아서 확실히 좀 열기를 가해줄 수 있는 거 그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아니, 예. 아니, 라이터도 괜찮아요.
괜찮나요?
예. 그리고 이 얇은 선이 같이 묶어주면 좋잖아요.
네. 네.
수축 튜브도 굉장히 얇은 게 있어요.
네네.
일단은 여기로 오니까,
아, 거기서 잡힐 수 있게 딱 해주시는 거네요.
예, 얘도 라이터로 지지셔도 되고,
그러니까 편한 대로 그냥 하라는 거죠?
예, 예, 히팅건으로 하셔도 되고. 전 담배를 안 피기 때문에 담배가 이 라이터가 없어요.
네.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너무 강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요즘에도 담배 피는 사람 있나요? 이 세대에도?
개인 취향이죠.
예. 그리고 이제 50핀짜리 배선을 이제 투명색을 마이너스라고 하고 빨간색을 플러스라고 여기서는 정할게요.
네. 네. 네.
이 스트리퍼로 모터 핀을 오므려줘요.
음,
배선 뜯었으니까요.
네.
그리고 살짝 구부려주고 플러스도 1.3에서
네.
한 2.5mm 정도 선, 예, 올려두시고 스트리퍼 2.5로 누르고 1.5로 누르고 3, 2.5.
그러니까 살짝 따는 거네요, 살짝. 음. 아,
그러면 이제 당겨져도 이제 빠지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먼저 해놓으셔도 되는데 모터 핀도 수축 튜브를 좀 까먹기 직전에 쌓아놓으시면 좋은데 하얀색이 투명색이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죠.
네. 네. 네.
살짝 남겨놓으시고,
아, 끝에는 살짝 보이게 해서 하는.
예.
음.
그리고 이제 AK는 뒷면이 모터가 플러스예요.
네. 아,
끼우시고,
네.
그리고 앞면이 마이너스거든요.
네.
전선이 가는 길을 잘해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여기 전선이 지나가는 틈이 있어요.
아,
마이너스가. 그럼 이렇게 길을 먼저 만들어 놔요.
아.
플러스는 바로 오고.
그러니까 그 길을 잘 타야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꼬이지 않게끔 하나,
수축 튜브로 다시 한번 더 싸주신다는 거죠?
예, 그렇죠. 당겨준 상태에서 그리고 VZK는 여기로 올라오기 때문에
네.
이제 회로들을 보면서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짧은 쪽 있죠.
네.
짧은 쪽, 이만큼 오면, 먹었나 보네.
그냥 공구로 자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우, 안 죽죠, 어차피.
그렇겠죠?
배터리가 이제 그 배터리 꽂는 쪽으로 가게끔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부터 이제 라이트를 한번 켜보실래요?
네. 네.
네.
네.
S에다가 먼저 납땜을 할게요.
이거 칩 쪽을 많이 확대할게요.
예. 움직이지 않게끔 뭘로 눌러놓고 납을 살짝 발라요.
네.
무연납을.
네.
S에다가 예.
살짝 콕 찍어주는 방식이네요.
예. 제 거는 인두가 좀 비교적 괜찮은 거여가지고, 그리고 이제 선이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오거든요, 대략적으로요.
네. 네. 네.
그러면 얘가 왔을 때 보통 이제 신호선보다 살짝 짧으면 좋아요, 이게.
아, 신호선보다요?
예.
혹시 신호선 당겨졌을 때 신호선 안 끊어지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좀 더 짧게 하시는 건가요?
모터. 그렇죠. 만약에 당겨졌을 때 아니면 뭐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음. 네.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더 쉬운 방법이죠?
예, 1.3 그래서 micro MOSFET에 모터 M에다가 또 뭘 올려놓고 납땜하기 쉽게끔 페이스트 바르고,
네. 와, 확실히 작으니까 납땜하기도 힘들겠네요.
됐죠? 그리고 이제 그 배터리로 가는 그 마이너스를 할 거예요.
네. 네.
사실 스트리프 하나로도 다 되기는 해요.
네.
전선을 뜯어서 배터리로 가는 쪽으로 이제 이번에는 손으로 잡고 할게요.
네.
뒷면을.
네.
배터리 마이너스. 예.
조심하셔야겠는데요.
예, 뜨거울지도 모르는데, 예, 상당히 뜨겁네요.
네.
이렇게 손으로 열기를 만져보는 것도 좋은 체험이잖아요.
다친 것보다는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플러스는 이렇게 와서,
네. 아, 그냥 플러스는 다이렉트로 가는가 보네요.
예. 그리고 얘를 플러스 시킬 거예요. 또.
아, 끝에 쪽에서 딱 되게요?
예. 예. 그러면 전체 길이를 얘에 맞추는 게 낫겠네요.
네.
그리고 스트리퍼로 배선 따고 이제 타미야 잭을 할 거니까, 예. 그리고 얘는 먹지 않도록, 예, 예, 예.
조심하시고요. 근데 보통 들어있는 거 보면 검정색 타미야 잭이 들어있잖아요. 그거하고, 예, 그거하고 지금 끼우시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 건가요?
검정색하고, 예. 보통 대만에서는 검정색을 많이 써요, 타미야 잭을.
네.
한국은 이제 보통 Made in Korea는 투명색이라고 해야 되나? 하얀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약간 푸르스름.
약간 노르스름한 색?
예, 녹색.
예. 약간 좀 <laughs> 애매하네.
예,
연두색? 거의 그냥,
예. 좀 그냥 투명이라고 할게요. 그냥 하얀색은 아니니까요.
네. 네. 아, 청포도하고 색깔이 약간 좀 비슷하네요.
예. 그리고 여기서 타미야 잭도 납땜을 해주면 잡아 당겨도 빠지지 않고 좋아요.
네. 아, 모터 쪽은 잡아 당길 일이 많이 없으니까 따로 안 해주고, 밑쪽은 당길 수가 있으니까 납땜을 추가로 해주는군요.
예, 떴구나. 예, 예, 예. 그리고 페이스트를 바르면 떡지지 않고 굉장히 납땜이 잘 되거든요.
네.
스며들고.
저도 항상 납땜을 하면 모양이 잘 안 나와가지고 좀 걱정이 많았거든요.
예, 예,
아, 페이스트를 꼭 해줘야겠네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보면, 자세히 보면 동그라미하고 사각형 있죠.
네, 네모 있어요. 네.
네모가 마이너스예요, 총에서는.
네. 아, 그러니까 은색으로 들어가겠네요. 은색 배선.
예. 그리고 플러스가 동그라미.
수축 튜브를 혹시 안 싸시나요?
아직이요.
아, 네.
일단은 리뷰니까 한번 작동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잘 돼야 될 텐데요.
네.
실수 없이.
잘 될 것 같은데요.
꽂을게요.
네.
한번 쏴보겠습니다.
네.
지금 상태가 반발이네요. 잘 되네요.
아, 네.
이렇게 작은데도 이게 M160까지 버틴다고 하거든요.
와, 무지하게 버티네요.
예.
만약에 이거 꽂았을 때 잘못되면 어떤 현상이 있는 건가요?
예. FET가 고장나게 되면 만약에 배터리를 꽂자마자 막 나가면 FET가 나간 거고, 예, 예.
네. 아, 자동으로 계속 발사되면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다른 건데, 일단은 수축 튜브는 제가 좀 이따 싸기로 하고 리뷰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